안녕하세요. 한의사 류마지기 유창길원장입니다. 오늘은 쇼그렌 증후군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자가면역 질환 중에 하나죠. 류마티스 관절염처럼 자가면역 질환입니다. 그런데 특징적인 것을 결론만 말씀드리면 입이 마르면서 건조해지고 눈이 건조해진다. 구강 건조, 안구 건조, 특징적인 이 두 가지만 일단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류마티스 관절염은 자가면역으로 인해서 자가면역의 이상으로 관절에 염증이 생기는 것이고, 쇼그렌 증후군은 눈물의 눈물샘 분비가 원활해지지 않아서, 침샘의 침 분비가 원활해지지 않아서 건조한 현상이 발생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여기 좀 어렵게 써 있습니다만은 건조해지는 것인데 왜 건조해지느냐? 눈물샘에서 눈물이 잘 안 나와서, 침샘에서 침이 잘 안 나와서 입이 건조해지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쉽죠. 그러니까 류마티스 관절염은 관절 쪽이고, 쇼그렌 증후군은 외분비선, 우리 몸에서 점액 분비되는 분비처에서 일어나는 증상들입니다. 그럼 외분비샘에는 뭐가 있냐? 외분비샘 증상에는 외분비선이 존재하는 부위의 증상들입니다. 그래서 눈에서의 증상들이 이렇게 나타날 수가 있고요. 일단 제일 대표적인 건 아까 안구건조를 말씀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입은 입 안, 볼 안쪽 건조해지기 때문에 음식물을 우리가 먹어서 음식물을 안에서 치아로 절단하고 음식물을 동그란 형태로 만듭니다. 이것을 bolus라고 하는데, 음식물이 뭉쳐진 이 bolus 형태가 식도로 넘어가야 됩니다. 그런데 입 안이 건조하다 보니까 삼키는 동작이 굉장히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삼키기가 어렵다. 그리고 말하다 보면은 입이 건조해서 말하기 어렵고, 그 다음에 코나 이 호흡기 쪽도 건조한 증상이 나타나고요. 소화기 증상, 위에서도 위액 분비가 되는데 잘 안 나오니까 소화기 불편한 증상이 나타나고, 그 다음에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생식기 쪽에 어, 질 분비 부족으로 인한 질건조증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질건조증은 사십, 오십 대 이상의 쇼그렌 증후군 여성분들에게 굉장히 많이 나타난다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갱년기 연령대의 쇼그렌 증후군 여성분들은 질건조증이 거의 대부분 나타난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것이 쇼그렌 증후군의 분비선 증상 말고 그러면 다른 증상이 합병해서 나타나는데, 제일 중요한 것은 쇼그렌 증후군이 있으면 류마티스 관절염이 발병될 확률이 오십 퍼센트다. 안구건조, 구강건조가 있으면서 관절이 같이 아플 가능성이 오십 퍼센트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두 명 중 한 명은 쇼그렌 증후군이 있으면은 두 명 중 한 명은 관절이 아프신 겁니다. 근데 다행인 것은 쇼그렌 증후군의 관절 증상은 류마티스 관절염처럼 극심하게 파괴가 되거나 변형이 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관절이 잘 낫지 않는다는 특징이 있어요. 쇼그렌 증후군과 관절 통증이 병행이 되면은 관절 증상이 잘 낫지 않는다. 변형은 안 되는데 관절이 잘 안 낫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난치입니다. 그 다음에 피부 증상이 건조를 비롯해서 여기 적힌 여러 증상들이 혈관염까지 나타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폐 쪽의 섬유화, 이런 폐 쪽, 그리고 가장 나쁜 것은 림프종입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합병증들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구강건조, 안구건조 기본으로 해서 관절, 피부, 내부 장기로 여러 합병증들이 나타날 수가 있다. 조금 어렵게 강의 내용이 될 수 있었겠지만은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쇼그렌 증후군은 구강건조와 안구건조가 나타나면서 다른 관절 증상을 비롯한 추가적인 증상들이 합병해서 나타난다. 그래서 쇼그렌 증후군은 어렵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나 한의학적 치료를 통해서 쇼그렌 증후군이 관절염 증상과 함께 동반되신 분의 어떤 치료 실제 이야기를 다음 시간에는, 어, 재미있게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이상 류마지기 한의사 유창길 원장이었습니다. 외분비샘 증상에는 외분비선이 존재하는 부위의 증상들입니다. 그래서 눈에서의 증상들이 이렇게 나타날 수가 있고요. 일단 제일 대표적인 건 아까 안구건조를 말씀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입은 입 안, 볼 안쪽 건조해지기 때문에 음식물을 우리가 먹어서 음식물을 안에서 치아로 절단하고 음식물을 동그란 형태로 만듭니다. 이것을 bolus라고 하는데 음식물이 뭉쳐진 이 bolus 형태가 식도로 넘어가야 됩니다. 그런데 입 안이 건조하다 보니까 삼키는 동작이 굉장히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삼키기가 어렵다. 그리고 말하다 보면은 입이 건조해서 말하기 어렵고, 그 다음에 코나 이 호흡기 쪽도 건조한 증상이 나타나고요. 소화기 증상, 위에서도 위액 분비가 되는데 잘 안 나오니까 소화기 불편한 증상이 나타나고, 그 다음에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생식기 쪽에, 어, 질 분비 부족으로 인한 질건조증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질건조증은 사십, 오십 대 이상의 쇼그렌 증후군 여성분들에게 굉장히 많이 나타난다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갱년기 연령대의 쇼그렌 증후군 여성분들은 질건조증이 거의 대부분 나타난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것이 쇼그렌 증후군의 분비선 증상 말고 그러면 다른 증상이 합병해서 나타나는데, 제일 중요한 것은 쇼그렌 증후군이 있으면 류마티스 관절염이 발병될 확률이 오십 퍼센트다. 안구건조, 구강건조가 있으면서 관절이 같이 아플 가능성이 오십 퍼센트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두 명 중 한 명은 쇼그렌 증후군이 있으면은 두 명 중 한 명은 관절이 아프신 겁니다. 근데 다행인 것은 쇼그렌 증후군의 관절 증상은 류마티스 관절염처럼 극심하게 파괴가 되거나 변형이 되진 않습니다. 그러나 관절이 잘 낫지 않는다는 특징이 있어요. 쇼그렌 증후군과 관절 통증이 병행이 되면은, 안녕하세요. 한의사 류마지기 유창길원장입니다. 오늘은 쇼그렌 증후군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자가면역질환 중에 하나죠. 류마티스 관절염처럼 자가면역 질환입니다. 그런데 특징적인 것을 결론만 말씀드리면 입이 마르면서 건조해지고 눈이 건조해진다. 구강건조, 안구건조, 특징적인 이 두 가지만 일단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류마티스 관절염은 자가면역으로 인해서 자가면역의 이상으로 관절에 염증이 생기는 것이고, 쇼그렌 증후군은 눈물의 눈물샘 분비가 원활해지지 않아서, 침샘의 침 분비가 원활해지지 않아서 건조한 현상이 발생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여기 좀 어렵게 써 있습니다만은 건조해지는 것인데 왜 건조해지느냐? 눈물샘에서 눈물이 잘 안 나와서, 침샘에서 침이 잘 안 나와서 입이 건조해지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쉽죠. 그러니까 류마티스 관절염은 관절 쪽이고, 쇼그렌 증후군은 외분비선, 우리 몸에서 점액 분비되는 분비처에서 일어나는 증상들입니다. 그럼 외분비샘에는 뭐가 있냐?